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. 경기 남부경찰청이 연말연시를 맞아 민생침해 범죄가 늘어날 것에 대비해 이달 이십삼일부터 내년 일월 삼일까지 특별 치안활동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. 경기 남부청은 이 같은 계획을 추진하기 위해 금융가와 원룸촌 등 범죄에 취약한 장소를 대상으로 시간대 위주로 지역경찰, 경찰부대, 형사 등 경찰력을 최대로 배치해 순찰활동 강화로 범죄 분위기를 사전에 차단할 계획입니다. 또한 범죄예방진단팀이 범죄 취약장소 위주로 방범시설물의 설치 작동 여부를 정밀 진단해 시설주 및 지자체에 보강할 수 있도록 사전에 권고할 예정입니다. 특히 도민의 체감안전에 큰 영향을 미치는 조폭, 주취폭력, 데이트폭력, 응급실 폭력 등 생활주변 악성폭력에 대해 강력히 대응할 예정이며 음주운전도 집중 단속할 방침입니다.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.